안녕하세요. 보아스 농원입니다. 자, 오늘 보실 나무는 제가 요 배양 중에 있는 찌들목입니다. 자, 요렇게 보면은 저 위에까지 선들이 여기 있죠. 요렇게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? 그런데 여기 보면은 땀이라고 그러는데 한 땀 한 땀 한 땀이 그래도 괜찮게 갔습니다. 근데 저 부분 보면, 멀리서 저 부분 보면요, 저 부분이 좀 멀죠. 저 부분이. 그래서 제가 이 먼 이 거리를 위에랑 묶어서 여기 있죠. 여기랑 묶어서 한번 당겨 보려고 했었습니다. 묶어서. 근데 딱 당기니까 위에 곡이 잡히는 것이 여기 밑에 이 범위를 넘어서 왼쪽으로 넘어오더라고요. 아, 그래갖고 그러면은 저는 또 재미없거든요. 그래서 조 작업을 못했어요. 그래 조 작업을 못 해 놓으니까 요게 요 곡이 조금 멀어비잖아요. 멀어비고 저기에서 표현할 수 있는 곡 한 곡이 좀 밋밋해졌습니다. 그래서 조금은 보기가 좀 별론데, 이게 뭐 찌들목으로 저한테 제가 8년 전에 구입했던 나무이기 때문에 그건 뭐 배양을 잘하지는 못했어요. 저도 이 찌들목은 진짜 신경을 제가 못 썼는데, 그래서 뭐 급하게 위에도 뭐 급하게 사실은 잡았어요. 잡아놨는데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. 끈곡을 중간중간에 묶었고, 이제 제가 곡을 잡고 있는 여기서부터 제가 곡을 잡아가 들어갔는데, 높이는 아마 이 나무가 어깨까지 갔어요. 그리고 일지하고 후지는 받아 놓은 상태고, 이 나무가 이 주인을 만날 텐데요. 아마 조만간에 갈란지 안 갈란지 정확하지는 모르겠습니다. 또 제가 아는 또 안경하는 사장님이 뭐 나무가 필요해서 뭐 친구분한테 선물을 해야 된다는, 그래서 제가 키우고 있는 나무를 자꾸 달라 하더라고요. 그래 저게 나무를 하나 보더만 그거 이제 마음에 들어 하시던데, 근데 그 나무 같은 경우에는 일지만 받아놨거든요. 일지만 받아놨고 밑에는 뭐 물론 많이 굵습니다. 이거보다 많이 굵고, 근데 이제 그 가지고 가셔서 배양을 우리처럼 그렇게 못 하실 겁니다. 그리고 또 2지하고 뭐 3지 뭐 이렇게 계속 쭉 받아 나가야 될 텐데 또 그걸 받기도 안 쉬워질 거고, 그래서 그마마 저는 막 그거보다는 요 찌들목 요거 하고 또 한 나무가 더 있는데 그 나무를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는데, 뭐 가격은 뭐 제가 거의 뭐 주다시피 했습니다.
그래서 이거를 이제 뭐 이게 마지막이 될 텐지 어떻게 될 텐지는 모르겠지만도 일단은 영상으로 또 찍어 놓고 뭐 가져가시든지 뭐 왜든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요거 요렇습니다. 곡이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저 여기 있는데 위에는 대충 잡아서 이제 나가긴 나갔어요. 지금 여기 보면은 요 머리 부분인데 요렇게 요 곡대로 이렇게 나가면은 이렇게 나쁘지는 않을 겁니다. 요런 곡들은 앞으로도 그래도 괜찮아요. 요 뒤에 편으로 이렇게 쫙 누운 요 곡이 그래도 이쁩니다. 이렇게 누운 거. 누워서 현해형으로 갔다가 다시 일어섰는데 괜찮아요. 요런 거는 또 살이 치주고, 척곡이 저렇게 눕기가 소나무가 자연에서 척곡이 저렇게 누워서 탁 넘어가기가 안 쉽거든요. 또 제가 좋아하는 나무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고요. 아마 저 위에 지금 요 조그마한 사리가 있는데 이 사리가 아마 최초에 그 나무에 일지였겠죠. 그 고기 말라뿌고 옆에 가지가 척지가 하나가 이렇게 이제 주선이 돼서 올라간 건데, 요 저 나무 색깔도 좋고요. 그리고 또 피도 이게 참 좋습니다. 피가 이렇게 봐도 괜찮게 보이죠. 자, 이 나무 오늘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, 추석이 이제 쉬고 어떻게 뭐 추석은 잘 쉬셨는가 모르겠습니다. 저도 덕분에 잘 쉬었고요. 얼마 전에 <clears throat> 우리 저 목사님이 하신 말씀 중에 기억나는 말씀이 있어서 그걸 한번 전해볼까 싶습니다. 뭐 우리 목사님께서는 뭐 저희 스승님 같으신 분이거든요. 제가 그렇게 뭐 말씀을 못 드렸지만 제 마음속에 우리 목사님은 제 스승님이시고 위임 목사님이신데, 그 목사님이 이렇게 또 하나를 깨닫게 해주시더라고요. 그 무슨 말이냐 하면은, 내 생각이 새롭게 선 자는 세상도 새롭게 된다는 것. 정리가 조금 안 됐는데요. 그러니까 이 지금 저도 이 말을 깊이 새겨서 좀 마음을 좀 변화시키고 싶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나이 들면서 자꾸 고집은 세어지고 어디에 뭐 집요하게 뭐 집착처럼 그렇게 가는 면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게 참 위험한 상황인데, 근데 이 마음을 새롭게 하고 이 마음을 변화시킨다는 게 엄청 안 쉽잖아요. 그리고 그 말씀을 이렇게 계속 새기면서 이 되새김질 하면서 계속 가고 싶은데 자꾸 또 잊어버리는 게 현실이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그 중요한 거는 내가 변하지 않으면은 세상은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. 그 마음을 새롭게 하고 그렇게 새롭게 선다는 것이 그 세상이 또 새롭게 된다는 거, 그 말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찌들목 이렇게 보여드리고 또 이렇게 추석 쉬고 이렇게 인사드렸는데요. 또 이렇게 가을 되고 하면은 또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. 남은 시간 연휴 편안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